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엔진 연료 압력 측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측정할 것은 디젤 엔진이고요. 우선 연료 압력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스캐너가 필요합니다. 이게 스캐너고요. 스캐너라는 것은 자동차 고장 진단, 실시간 데이터 확인, 정비 전 사전 점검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우선 엔진에 key on을 합니다. Key on이 됐으면 이 케이블, 데이터 링크 커넥터를 여기 DLC에 꽂습니다. 전원을 켜줍니다. 자, 이제 들어왔죠? 아무거나 누르고 또 한번 눌러주면 차량 통신이 뜹니다. 이걸 엔터 쳐주고 여기 엔진을 보시면 여기 봐주세요. 스포티지 R의 2.0 엔진입니다. 그러면은 기아 자동차 눌러주시고 내려가 주시고 찾았네요. 스포티지 R에서 엔터를 쳐줍니다. 디젤이니까 엔진 제어 디젤 2.0 눌러주시고 이제 센서 출력을 볼 건데 그 전에 시동을 먼저 걸어줄 겁니다. 자, 시동이 걸렸습니다. 시동이 걸렸으면 이제 센서 출력으로 들어가 줍니다. 쭉쭉 내려가지고 저희가 볼 것은 레일 압력, 여기 보시면 376바라고 써 있습니다. 369, 361, 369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측정한 것은 이제 369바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369바 단위까지 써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감점입니다. 아예 틀린 처리가 되기 때문에 써야 되고요. 불량이죠? 오버됐으니까. 그러면 불량. 정비 및 주체 사항의 연료, 압력, 조절기, 교환 후 재점검, 이렇게 써주시고 감독관께 시험지를 제출하시면 끝이 납니다.